동네 사람들이 만류하며 여보시오 봉사님, 사자는 불가불생이라.
그렇지.
죽은 사람 따라가면 저 어린 자식은 어쩌시려 하오. 어서 어서 가옵시다. 심봉사 일 없이 동인들께 붙들리어 집으로 돌아오는디 집이라고 돌아오니 부엌은 청마거고 방안은 회 비었난디 심봉사 식성 발광 미친한디 얼싸 덜싸 춤도 추고 하하 웃어도 보고 지평막대 흩어짓고 이웃집에 찾아가서 여보시오 부인님네들, 호구리 마누라 여기 안 왔소. 아무리 부르고 다녀를 봐도 종적이 바이 없네. 집으로 돌아와서 부엌을 굽어보며 마누라 방으로 들어와서 쑥내 향내 피워놓고 통곡으로 울음을 울제.
잘한다.
어린 하해는 기진하야 낭아 울음우니 심봉사 기가 막혀 우는 아해를 안고 앉아 우지 마라 우지를 마라. 너의 모친은 먼디 갔다. 낙양 동척 이와 정의 쑥랑자를 보러 갔다. 북상제로 오신 혼백 이비 부인 보러 갔다. 가는 날은 안다마는 오만은 날은 모르겠다. 웃지 마라. 우지를 마라. 너도 너의 모친이 죽은 줄을 알고 우느냐. 배가 고파 울음을 우느냐. 강목수생이로구나.
얼쑤.
내가 젖을 두고도 안 주느냐. 그저 ঙ앙앙앙 심봉사 화가 나서 안았던 아해를 방바닥에다 미다치며 죽어라! 썩 죽어라!
어이.
네 팔자가 얼마나 좋으면 네가 초칠에 만에 네 애미를 잡아먹어야.
그렇지.
에이? 죽으면 나도 죽고 나 죽으면 너도 못 살리라. 아해를 도로 안고 앉아 아가 우지 마라. 어서 어서 날이 새면 젖을 얻어 먹여주마. 우지 마라 내 새끼야.